오늘은 Eclipse와 Tomcat을 설치하고 웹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연동해 보고 테스트를 해보는 전 과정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을 위한 디렉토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D 드라이브 밑에 프로젝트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곳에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할 홈 경로인 work 디렉토리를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면 기본적인 디렉토리 설정은 모두 완료된 겁니다. 다음으로 Eclipse를 다운로드 받아 보겠습니다. 접속을 하면 우측에 다운로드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선택합니다. 좌측에서 선택합니다. 가운데서 또 선택합니다. 그러면 다운로드가 시작됩니다. 자, 이제 다운로드가 다 되어 갑니다. 자, 바탕화면에 확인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 Tomcat을 다운로드하러 가보겠습니다. 왼쪽에 Tomcat 8 선택하시고 코어에 64비트 윈도우 zip 선택, 다운로드됩니다. 자, 이제 설치 파일은 모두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 두 개의 파일을 잘라내서 프로젝트 폴더 밑으로 옮겨 놓겠습니다. 자, 먼저 Tomcat을 압축을 풀겠습니다. 이 안에 디렉토리 가면 또 동일한 폴더가 있기 때문에 잘라내서 위에다가 붙여놓고 이 비어있는 폴더는 삭제하겠습니다. 다음 Eclipse 설치입니다. Eclipse는 일반 윈도우 설치 프로그램과 동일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선택하고 이렇게 Eclipse Installer라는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우리가 설치할 프로그램은 Eclipse IDE for CC Developers가 아니고 Eclipse IDE for Enterprise Java Developer 이걸 선택합니다. 설치될 경로를 지정해 줍니다. 우리는 프로젝트 밑으로 하겠습니다. 설치합니다. 설치가 끝났고 바탕화면에 실행 아이콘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aunch해 보겠습니다. Work directory 어디냐고 묻는 질문입니다. 브라우저에서 우리가 아까 지정해놨던 D 밑에 프로젝트 밑에 work를 지정하겠습니다. 다시 묻지 말라고 체크하고 Launch. 자, 실행되었고요. Welcome은 닫고 불필요한 창도 저는 닫겠습니다. 맨 먼저 할 일은 Eclipse의 환경 설정입니다. 윈도우에 Preferences 들어가셔서 먼저 문자셋 변경을 하겠습니다. 한글이 깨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문자셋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동으로 UTF-8로 되어 있네요. 컴파일러는 1.7로 되어 있는데 1.8로 바꿔주세요. XML 파일도 UTF-8로 되어 있고, 자, 모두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안 되어 있다면 꼭 UTF-8로 바꿔주십시오. 다음, 저는 밝은 화면이 싫기 때문에 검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테마로 검색합니다. Light, 저는 Dark. 다 설정했으면 Apply and Close를 선택합니다. 자, 이제 Eclipse 기본 설정 모두 끝났습니다. Tomcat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New, Other, Server, Server, Next, Apache, Tomcat 8.5, Next. Tomcat이 설치할 폴더가 어디냐 물어봅니다. 저희가 압축 풀었던 곳을 지정하겠습니다.
Next, Finish. 자, 하단에 서버 설정창이 나오죠. 꾹 눌러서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놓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Web Dynamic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File, New, Other, Web, Dynamic Web Project, Next, Name, Test, Tomcat 8.5 기반의 구동이 되고 Next, 아웃풋 폴더를 WEB-INF로 바꾸겠습니다. Next, web.xml을 generate 하도록 설정하겠습니다. Finish. 자, 만들어졌고요. 여기다가 index.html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Html 파일, next, finish. 이런 창은 무시해도 됩니다. 여기다가 hello world로 작성하고 Ctrl S를 누르거나 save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제 모든 HTML 파일 작업까지 완료된 거고요. 이 테스트 프로젝트를 웹 브라우저로 서비스하기 위해서는 Tomcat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왼쪽에서 더블 클릭. 자, 여기서 8080을 80으로 바꾸고 모듈에 들어가셔서 Add Web Module, 테스트 프로젝트, 우리 프로젝트 테스트 프로젝트를 선택하고 OK. 다시 선택해서 Edit, 이 부분을 제거합니다. OK. 마지막으로 저장. 모두 다 완료됐습니다. 이제 Tomcat을 구동해 보겠습니다. Start. 자, 정상적으로 구동이 됐고 성공했습니다. 이제 브라우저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7.0.0.1 엔터. 기본 설정 문서인 index.html 파일이 열려 있죠. 직접 지정도 해보겠습니다. index.html. 자, 잘 열립니다. 자, 이번에는 Tomcat을 종료해 보겠습니다. 새로 고침해 볼까요? 안 열립니다. 자, Tomcat이 정상 작동되거나 멈추는 것을 모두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